왜 우리가 이 새생명 전도 축제를 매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가? 인생의 갈피를 잡지 못해서 방황하는 이들이 정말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 복음으로 통하여 구원 얻는 기쁨, 정말 신앙생활의 참 자유와 행복을 이 교회에 와서 누린다는 거. 여러분, 이번에 이 새생명 전도 축제가 정말 축제다운 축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추수하는 일꾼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공생애 사역을 주력한 세 가지 사역이 있거든요. 가르치시며 전파하시며 고치시니라. 전인적 사역을 하셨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일들을 하시면서 마음에 깔린 그 정신이 뭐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는요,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되느냐 하면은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공감하는 이런 정신이 있어야 돼요. 이게 긍휼이고 불쌍히 여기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그냥 동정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요, 사랑이 바탕이 깔려 있는 데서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 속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말이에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접하고 사람들을 상대하고 오늘 이 교회에서 예배 생활하고 그런 마음이 여러분들의 마음 되기를 축복합니다. 추수하는 일꾼은 희생할 줄 아는 정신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산 겁니다. 아멘.
아멘.
우리 마음 속에 내가 요만큼이라도 좀 희생을 한번 하자, 이런 각오, 정신이 우리 속에 들어와야 돼. 지옥에 갈 영혼을 살려내는 일을 위하여 내가 대가를 지불하겠다는 이런 각오를 여러분 한번 가져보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추수하는 일꾼으로서 희생하는 정신을 가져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번 이 축제 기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추수하는 일꾼은 열매를 맡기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열매를 맺게 하는 거, 이 꽃을 피우게 하는 거, 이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사람이 교회 오고 안 오고 이거는 우리의 역할이 아니에요. 사과가 저렇게 빛깔이 좋고 맛을 잘 내게 하는, 이거는 우리가 할 역할이 아니란 말이지. 누가 하느냐? 이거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에 추수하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구경꾼 되지 마라. 특히 말썽꾼은 더 되지 마라. 일꾼 되라. 우리 모두 추수하는 일꾼으로 거듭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